테란전 오버워치 아래쪽 위치도 바깥쪽에 있는 미네랄부터 이 친구가 boosting이 되거든요. 그래도 똑같이 여기는 가장 나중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버워치인 거, 맵이 오버워치이고 1대1 맵이다, 상대방의 위치를 알고 있다, 이 점을 삼아서 가스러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이게 상황이 여러 가지가 나오거든요. 상대가 무난하게 앞마당을 먹는 상황, 그리고 two barrack 짓고 올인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자주 써보면서 그런 상황들을 다 대처를 해보는 게 이제 더 완벽해지겠죠, 빌드 자체가. 여기다 pylon 짓고 probe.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이 위치에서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면서 올라가는 게 좋아요. 가스 짓고, 그리고 서플 위치라든지 이런 거 확인해주고, 빨리 도착했으니까 서플부터 괴롭혀주면 안되겠다, barrack 괴롭혀줄게요. 그리고 일꾼 11까지 찍고 S컨 컨트롤하고, 자원이 130이네. 게이트 지어야겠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찍고 다시 probe. 이게 넥서스랑 게이트웨이를 부대정 해주시는 게 이렇게 probe 컨트롤 하면서 같이 볼 수 있거든요. 무조건 얘 짓는 친구들만 때려줘야 돼요. SCV 짓는 친구들. 톡, 톡. 으아, 이거 절대 잡히면 안 돼요. 근데 핵심은 이 친구가 절대로 잡히면 안 됩니다. S컨, S컨, M크. 잡을 수 있나? 잡았다. 한 대. 톡, 그렇지. 웬만하면 안 죽는 선에서 상대방의 앞마당 확인해보고, 지금 보면은 two 서플까지 제때 지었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밖에다가 뭐 일꾼이 나갔다든지 그런 움직임이 보이지가 않죠. 그러면은 zealot을 찍지 말고 바로 넥서스부터 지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마린의 움직임, 마린 꾸준하게 찍고 있네? 그럼 zealot부터 찍고 나서 가스 가는 게 좋겠죠? 혹시 모르는 치즈가 올 수 있으니까. 그리고 다시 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서 할 게 뭐냐면 확인해 보는 거예요. 너 3마리 찍었는데 4마리까지 찍고 있어? 그러면은 치즈 호수 있으니까 이제 쉴드 배터리 지을 수 있게 앞마당에 pylon 1개 지어주고, 여기서 또 봐요. 4마리까지 찍고 더 이상 안 찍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zealot을 투지를 바로 찍는 게 아니라 Cybernetic core를 올려야겠죠? 그리고 가스를 올렸다는 것은 상대가 이제 뭐 앞마당 command를 가져갔다는 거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원래대로라면은 zealot을 찍어야 되는 거를 게이트로 환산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보자. 가스 짓고 있고 barracks을 띄웠네? 공격 올 마음 없구나. 너 command 먹고 앞마당에 심시티 하려고 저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다 보이죠? 또 붙여주고, 이번 판은 전판이랑 좀 다른 게 zealot을 굳이 공격 안 갈 거예요. 왜냐면은 zealot을 그러니까 초반부터 타이트하게 찍는 게 아니라 넥서스부터 가져갔기 때문에 굳이 무리하게 이 친구들을 던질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다시 probe 꾸준하게 찍어주고, 이번에는 dragoon 사업으로 압박을 하면서 경기를 풀어가 볼게요. 이제 이렇게 심시티 마당 가스도 파주고, 6시에도 pylon 1개만 지어줄게요. 상대방이 내 멀티 유무를 체크를 하고 게임을 풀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미연에 방지를 하고요. 아둔 올리고 바로 사업드라로 압박하면서 다크 갈 거예요. 그래서 two가스를 빨리 지은 거고요. 앞마당에 있는 거. 정찰 일꾼이 아예 안 오네요. 근데 어우, 사거리 길어. 아, 짓고 여기다가 풀 아카이브 짓고요. 정찰이 올 때가 됐는데 안 오네요. 나 숨겨놨으면.
업그레이드 완료.
그리고 Stargate까지 딱 4드라 때 이때 압박 좀 거세게 할게요. 그리고 Templar Archive 부대장 해놓고 겁주는 거예요, 상대방한테. 너 씨, 탱크로 자꾸 짤짤이 치면은 내가 한번 덮친다 하고 이렇게 액션. 그리고 지금이 덮칠 때죠. 까지 이렇게 잡고, 상대방의 스캔이랑 3탱크까지 봤어요. 그러면은 맞춰서 게이트 올려주고, Dark Templar를 꾸준하게 찍는 게 아니라 스캔이 있는 걸 확인했죠. 그렇다는 것은 그쵸, 올인 러쉬죠. 이렇게 해서 로보틱스까지 올리고 게이트만 맞춰주면 되겠죠. 그리고 Dragoon은 최대한 시간만 버는 용도로 사용을 하면서, 왜? Arbiter Tribunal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 친구를 무리하게 공격을 할 필요는 없어요. 여기까지만 해주고 넥서스 지을게요. 짓고 다시 다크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나미나미 키은님 별풍선 18개 우하하하하.
안녕하세요. 그리고 Arbiter 찍고 셔틀에 4zealot까지 찍어볼게요. 그리고 추가적인 4dragoon 나온 걸로 앞쪽에 시야 잡고 Observatory까지 지으면 돼요. 이렇게 방해하면서 다시 이렇게 갉아먹는 식으로만 이렇게 역언덕 이용해주고, probe 붙이면서 여기 아래쪽에다 심시티 하면 되겠죠? 그리고 vulture가 속업이 됐기 때문에 여기를 수비를 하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저거 어디 있어? 수비를 하되 여기를 그냥 막아놔요. 일단 내가 여기 지금 공격할 거니까 일단 가면서 뭐 오는 건 막을 수 있어요. Zealot 던져주고 dragoon 소수만 이렇게 탱크 점사, mine 점사, mine 점사, 탱크 점사, mine 점사 펼쳐주고, 그러면 깔끔하게 막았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추가 병력들 데리고 아래쪽으로 5대, 이번에는 아비터가 있어요. 뭐 바로 또 찍어줄 수 있으면 지금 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나머지 자원이 남죠. 이 친구들을 게이트로 바꿔주고 아비터랑 같이 공격. 뭐 상대방 입장에서는 되게 당황스럽겠죠. 일단 딱 여기까지만 하고, 아직 제 기지가 위협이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너 거기 자리 잡아 이렇게 냅두기만 하고 찍고, 뭐 이거 zealot이 없으니까 dragoon으로 mine 제거 해볼까요? 그리고 이런 거는 뭐 이렇게 dragoon 가서도 충분히 막을 수 있겠지. 언덕이니까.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한 4드라 정도만 여기다 냅두면은 상대가 겁나서 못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은 게이트 많은 거 폭발적으로 지어놓은 거 바탕으로 유닛 뽑고 보자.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발업도 될 때 됐고, 항상 전투할 때는 이거 앞무빙 점사 점사. 그러면은 탱크 한 번에 3개 다 죽죠. 딱 여기까지만 하고, 뭐 여기 뭐 이런 거 잡아주고, 그리고 이제 공격이 끝났어요, 상대방이. 여기서 바로 공격을 내가 가는 게 아니라 천천히 옵저버도 찍어주고 아비터 업도 못했으니까 찍어주고
경계를 늦추지
지어주고 dragoon도 한 2개 정도 냅둬주고 마인 제거 천천히, 급할 필요 없어요. 그리고 여기도 막아주고 캐논 지어주고. 근데 상대가 여기를 먹었네? 확인. 바로 부수러 갈게요. 이게 물량 차이가 엄청 많이 나서 어택당하거나 해도 되는데 여기서 싸운다고? 이건 아니지. 이거는 그냥 이렇게 어택당해도 충분히 뚫어요. 포드 zealot은 항상 무브로 탱크에 갖다 박고 상대방의 유닛을 감싸는 쪽으로 이렇게 하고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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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닛 찍고 추가 병력 데리고 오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넥서스 완성됐으니까 probe 붙여주고 업그레이드하고 이것도 다 제거해주고. 아! 못 잡았어. 이게 상대방이 약간 좀 너무 배짱 부린 거거든요, 이런 거 자체가. 일단 여기 멀티 제거했으니까 한 번 더 여기 보자. 12시 멀티를 먹었는지 다른 데를 먹었는지 보고, 이제 여기도 막 짓고 있죠. 엄청 막 배를 짠 건데 저것도 아까랑 똑같이 이거 멀티 본다고 바로 공격하지 말고 테란전은 항상 천천히 플레이를 해야 돼요. 업그레이드도 다 됐고 마나 한 120쯤 있다.
아, 이거 mine 있네. 제거해주고 이제 여기서는 내가 선택하면 돼요. 정면으로 가서 stasis 쓰면서 뚫을지 아니면은 리콜 가서 끝낼지. 업그레이드도 돌려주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거 mine도 다 제거해주고 리콜로 가볼게요. 이번에는 항상 생산을 다 하고 가면은 상대가 급하게 멀티를 먹은 상황이기 때문에 리콜 대비가 전혀 안 돼 있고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 가면은 이렇게 딱 내리고, 보통은 지금 딱 GG 치는데 이제 GG 안 친다는 거는 이때 이제 이쪽은 남은 병력들로 이건 stasis 써주고요. 이제 리콜 내려서 그치, 이렇게 facility랑 starport 깨주고 뭐 command도 깰 수 있으면 깨주고요. 그리고 나머지 병력들로 여기 mine 제거해주고 이제 여기 있는 병력들로 같이 이제 12시 괴롭히면 돼요. 일단은 병력이 너무 많으니까 잠깐 쉬었다가 제 지상 병력들이 오면은 같이 공격할게요. Cannon 찍고 멀티 먹고 지상 병력 왔으니까 공격. Dragoon은 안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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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다시 이 친구도 데리고 오고. 이러면은 쉽게 이길 수 있어요.